안녕하세요. 이중가족관계 등록부 정정 전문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위법한 분가로 인한 이중등록부 정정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호적법에서는 호주를 중심으로 가족들이 모두 하나의 호적부에 편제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호적의 분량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1984년 9월부터는 호주를 승계할 장남 외에 차남 이하 아들은 혼인하면 무조건 분가시켜서 별도로 호적을 편제하였습니다. 즉 당사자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법률 규정에 의하여 강제로 분가시켰는데 이를 법정분가라고 합니다. 분가는 본가에서 분리하여 새로운 일가를 창립하는 신분행위인데요. 오늘은 분가와 관련하여 이중등록부가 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남인 김갑동님은 혼인을 하고 면사무소에서 혼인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김갑동이 호주 승계를 할 장남이 아니므로 당연히 법정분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행정착오로 분가 호적만 만들어지고 본가 호적에서 제적되지가 않았습니다. 김갑동님은 그러한 사실을 알 리가 없었고 분가 호적에 자녀들의 출생신고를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김갑동이 사망하자 박아내는 김갑동의 호적에서 분가하였습니다. 그런데 분가 사유만 기록되고 제적은 되지 않은 채 박아내의 호적이 편제되었습니다. 그 후 박아내는 재혼하여 재혼남과의 사이에서 자녀를 둔 후 사망하였습니다. 어머니 박아내의 사망신고를 하러 간 큰딸은 돌아가신 어머님이 이중등록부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중가족관계 등록부를 하나로 정정해야만 사망신고도 하고 상속도 받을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머님의 호적은 어떻게 해서 잘못된 것일까요? 아내는 남편이 사망한 후 남편의 호적에 그대로 있거나 또는 친가로 복적을 하든지 일가 창립을 할 수는 있어도 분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김갑동의 처 박아내의 분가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결국 김갑동의 분가 제적이 누락된 본가 호적과 김갑동의 분가 호적 그리고 김갑동 사망 후 박아내의 분가 호적으로 인하여 이중호적이 되었습니다. 이미 당사자들이 사망했으니 복잡한 정정 절차를 하지 말고 양쪽 호적에서 사망 처리하면 간단하지 않을까요? 안 됩니다. 호적은 1인 1 편제주의로 누구나 하나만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출생부터 사망까지의 신분관계는 하나의 호적부를 통하여 공시되어야 하고 여러 개의 호적부가 있어서 호적마다 다른 내용을 공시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사유로든 등록부가 복수로 있다면 이는 당연히 위법한 것으로 비록 당사자가 사망하였더라도 반드시 원칙대로 정정을 해야 합니다. 제적이 누락된 김갑동의 본가호적에서 김갑동님을 제적하고 위법하게 분가한 박아내님의 분가제적도 말소하고 박아내님의 분가제적부에 기록된 신분사항은 적법한 가족관계 등록부로 이기되어 적법한 가족관계 등록부 하나만 존치됩니다. 이중등록부는 돌아가신 후에라도 반드시 정정해야 하는 사안이니 혹시라도 이중등록부 상태임을 알고 계신다면 속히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